나 살아있는 한 널 꼭 지켜주겠어. 영원히 우주 끝까지 들리는가 고동치는 심장 소리. 사랑의 전사들이여 일어나라 한 마음으로 어둠에서 깨어나라 태풍처럼 휘몰아쳐라. 찬란하게 빛나고 있어 어디서나 비트워.
악의 무리인 데스트론과 앙골마 캡슐 쟁탈전을 벌이고 있는 정의의 용사 사이버트론들은 캡슐의 반응을 쫓아 접근이 금지된 행성으로 향하고 있었다.
하이라드 뭐해? 다들 함장실에서 기다리고 있어. 왜 그래? 어디 아파?
아까부터 속이 울렁거리는 게 배시계가 이상해.
너 작전 수행하기 싫어서 그러지?
모르면 가만히 있어.
아이나드는
몸이 안 좋아서 좀 쉬었으면 좋겠다는데요.
꾀병 부리는 거 아니야?
정말 아픈 것 같았어요. 아픈 녀석은 내버려두고 어서 캡슐이나 회수해오자고.
이번엔 제가 가겠습니다, 맘모라이카.
잠깐 기다려.
왜 그러나, 나비?
어쩌면 이 행성은 지금 조사해보겠어요. 역시 그랬어.
무슨 일이지?
이 크로노스 행성은 그러니까 금단의 행성이에요.
금단의 행성이 뭔데?
접근이 금지된 행성이야.
뭐야? 그럼 가까이 가면 위험하단 말이야?
응, 아마도.
시간의 행성.
거참 이상하네. 사이버트론 녀석들도 와 있을 텐데 왜 쥐죽은듯 조용하지?
캡슐이 있긴 있는 거냐?
그건 틀림없어요.
그럼 이참에 얼른 가서 가져오자고.
좋아, 이 까뜨리 누님께서 특별히 전송시켜주지.
데스트론이 크로노스로 향하고 있어요.
맘모라이카, 녀석들이 선수 치는 걸 구경만 하고 있을 거예요?
망설일 시간이 없다고요.
어째서 접근이 금지됐는지 이유를 아나?
아니요, 오래전에 이 행성을 둘러싸고 싸움이 있었던 것 같긴 한데 그 이유는 비밀이에요. 아마 또다시 전쟁이 일어나지 못하도록 모든 자료를 없애버린 것 같아요.
맘모라이크, 저희를 보내주십시오.
캡슐을 뺏기면 일만 더 복잡해진다고요.
그치만 접근하면 안 된다니까.
지라포트, 브레이크! 부탁한다.
맘모라이크!
다만 수시로 연락하도록 해.
Yes!
Yes, sir!
오픈 게이트, 문이 열렸습니다. 탈출기 준비! 크로노스 행성을 향해 발사!
왜 그러고 있나, 하인라드?
크로노스 행성에 가까워지면 질수록 배시계 상태가 점점 안 좋아지는 것 같아요.
행성 때문이란 말이냐?
꼭 그렇다는 확실한 근거는 없지만.
캡슐을 회수하면 바로 이동할 테니까 그때까지만 참도록 해.
우선 무사히 도착했다고 연락부터 하자.
나비, 나비! 안 돼, 통신이 끊겼어.
뭐 별일이 일어날 분위기도 아닌 것 같으니까 어서 캡슐이나 찾자고.
방심하면 안 돼. 데스트론도 오고 있어.
홀로그램은 제대로 작동하겠지?
이쪽이야!
지라포트, 브레이크! 지라포트! 이상하네.
통신이 끊긴 거야?
그런 것 같아.
둘한테 무슨 일이라도 생긴 거 아닐까?
통신이 안 될 땐 열 반응으로 추적하면 둘의 위치 정도는 알 수 있어. 캡슐 반응이 있는 중심부로 향하고 있는데?
한 시간이 지나도 돌아오지 않으면 우리가 찾으러 간다.
저 동굴 속에 캡슐의 반응이 있어.
에이, 싱거워. 끝까지 아무 일도 안 일어났잖아. 난 약간의 스릴을 기대했었는데 이럴 땐 데스트론 녀석들이랑 한판 붙어줘야 몸도 가뿐하게 풀리는 거라고.
그럼 넌 데스트론 녀석이 오나 망이나 보고 있어. 내가 가서 캡슐을 찾아올 테니까.
그러지 뭐. 모습은 펭귄이지만 용기는 불끈불끈. 이 정의의 사나이께서 괜히 헛걸음질한 것 같은데.
응?
저기 있나? 마치 고대 유적 같군. 어? 지진이다.
뭔가 심상치 않은데?
어서 가보자.
지라포트! 무사한 거야? 대답해!
응, 나 괜찮아. 지금 캡슐을 갖고 나가는 중이니까 조금만 기다려.
에이, 갑자기 웬 애교? 우와! 뭐야 이거! 드디어 나타나셨군, 데스트론!
벌써 앙골마 캡슐을 발견했나 보군.
너희들한테 넘겨줄 순 없지. 브레이크 변신! 브레이크 에코!
이 녀석 혼자서 우리를 당해낼 수 있을 것 같으냐? 테일 뱅커!
으쌰, 어우, 무거워. 브레이크 도와줘. 어? 브레이크! 어? 뭐야? 무슨 캡슐이 저렇게 크냐?
지라포트가 다 작아 보이네?
그러게. 아니, 작아 보이는 게 아니고 진짜로 작은 거야.
뭐라고?
그렇다면 우리가 더 유리하지. 캡슐은 그만 양보해!
김칫국부터 마시는데 선수군, 여긴 내가 먹겠다. 지라포트, 넌 캡슐이나 지켜.
시저, 시저!
뭐 시저?
지다포트도 싸울래.
이젠 어리광까지. 지라포트, 진정해! 캡슐을 뺏기면 아무것도 안 된단 말이야.
너만 멋있어 보이려는 거지. 나도 멋지게 싸울 수 있다 뭘.
너 몸집만 작아진 게 아니고 성격까지 변했구나.
더블 미사일!
디메트론 쉴드! 에? 뭐야 이건? 겨우 그런 꼬마 미사일로 이 디메트론님께 덤비겠다 이거냐?
에이!
애들 장난 같군.
저 녀석들 언제 저렇게 강해졌지?
우리가 씩씩한 걸 지금에서야 알았다니 섭하군. 레이저 밤!
위험해, 지라포트! 어떻게 이런 일이. 정말로 어린애가 돼버렸잖아.
지금이다. 어서 캡슐. 응? 맘모라이크.
순순히 보내줄 순 없지.
받아라!
캡슐 하나 때문에 목숨을 버릴 셈이냐?
디메트론, 일단 후퇴다.
말도 안 돼. 진짜 말도 안 돼 이거.
지라포트.
왜들 그렇게 쳐다봐? 이럴 수가. 내가 작아졌잖아. 난 이제 어쩌면 좋지?
목이 빠져라 올려다보는 기분이 어떤지 이제 알겠냐?
그게 뭐 내 잘못인가? 워낙 다리가 긴 걸 어쩌란 말이야.
너 작아지니까 되게 귀엽다. 불난 집에 부채질 아니야? 아무리 봐도 다시 어린애가 돼버린 것 같다니까.
어린애? 그러고 보니 시간의 행성이 있다는 말을 들은 적이 있어.
시간의 행성? 그럼 저 행성이?
시간에 관한 건 뭐든지 나한테 물어보라고.
이제 배는 좀 괜찮아진 거야?
그다지 나아졌다고 할 수는 없어. 저렇게 생긴 행성이었구나. 어디 보자, 저 행성은 속칭 젊음을 되돌릴 수 있는 행성이라고 부르기도 하지. 10번이고 100번이고 다시 젊어질 수 있기 때문에 모든 생명체 이상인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게 가능하거든.
영원한 생명이라고? 그래서 지라포트가 갑자기 이렇게 젊어진 거구나.
적당히 젊어졌으면 좀 좋아.
어쨌든 모두가 탐낼 만한 행성이지. 그래서 이 시간의 행성을 둘러싸고 불필요한 싸움이 일어나지 못하도록 금달의 행성으로 지정해놓고 접근을 금지한 거야.
그래서 컴퓨터 기록도 없애버렸구나.
원래대로 돌아갈 수 있나?
한 살이라도 어린 게 더 좋지 않을까요?
좋긴 뭘 좋아. 싫어 싫어. 나 원래대로 돌려줘.
방법이 영 없는 건 아니지만.
정말?
확실히 성공한다고 장담할 수는 없어.
그러니까 어차피 어려진 거 좋게 좋게 생각하고 그냥 살아.
만에 하나 실패하면 지금보다 더 어려질 가능성도 있단 말이야.
뭐? 그럼 갓난아기가 된단 말이야? 갓난아기?
지라포트.
좀 더 생각해봐야겠어요.
지라포트 어디가?
출발할 수가 없겠는데요?
정말로 다시 젊어지는 장치가 있단 말이야?
그렇다니까 아예 어린애가 돼버렸어.
저 동물로 다시 오지 않을까 하는데.
맞아. 사이버트론의 건파이터는 아직 저 행성 주위를 떠나지 않고 있어.
리케로, 암모나트 출동해.
네. 꼬마를 상대하는 건 자존심 상하지만 대신 사이버트론 녀석들을 선물로 가져오지.
한번 해보는 거야, 지라포트.
맘모라이크.
만에 하나 갓난아기가 되면 내가 책임지고 오일오일을 먹여줄게.
난 엎어주고 자장가도 불러줄게.
맘모라이크, 만약 실패하면 즉시 본부로 송환시켜주세요.
이 하인라드가 있는 한 아마 그런 일은 없을걸.
꽤 자신 있어 보인다 너. 좋아, 하인라드와 브레이크, 다시 한번 행성으로 향해라.
난 지금 이 모습이 더 귀엽고 친근감이 가는데 아쉽다.
야, 뭘 그렇게 서둘러? 어? 어? 데스트론?
<laughs> 여기서 기다리면 나타날 줄 알았지.
설마 했는데 스테고라트의 말이 사실이었군. 앙골모아 캡슐을 가져오면 통과시켜주마.
뭐라고?
트리케로 변신!
암모라이크 변신!
하인라드, 브레이크! 지라포트를 데리고 동굴로 가라. 이 녀석들은 내가 맡겠다. 암모라이크 변신!
지라포트가 원래 모습으로 돌아올 때까지만 버텨주세요.
예, 거기 못 서!
여기서부터는 한 발짝도 못 가.
대건!
썬더혼!
앙골모아 캡슐은 이 가운데 놓여 있었어.
캡슐을 꺼낼 때 이상한 일은 없었고?
글쎄, 이상한 일이라면... 아, 맞다! 이 근처에 있는 돌을 밟으니까 갑자기 지진 같은 게 일어났었어.
혹시 이 돌 아니었니?
나 때는 빨간 빛이 났었는데.
이번엔 반대쪽으로 기울어졌어.
하인라드 변신!
지라포트 변신!
같이 가.
브레이크!
브레이크 변신! 브레이크 앵커!
뭘 했다고 이렇게 힘이 들지?
저건 또 뭐야?
왜 그러나 브레이크.
하이나드가 큰 소리 칠 때부터 불안했다고요.
세상 말세로군. 지라포트가 원래대로 돌아오긴커녕 이번엔 내가 꼬부랑 할아버지가 됐으니.
브레이크.
눈도 침침하고 무릎도 시리고 뼈마디가 쑤신다고요. 보세요. 이 몰골로 뭘 어쩌란 말이냐고요.
꼬마랑 늙은이라 살다 살다 별일 다 보겠군.
너희들도 여기서 캡슐을 가져가려면 아마 이렇게 될걸.
어?
아, 지라포트가 원래대로 돌아오긴커녕 내가 꼬부랑 할아버지가 돼버리다니 세상 말세로.
브레이크, 너 왜 그래? 왜 아까부터 똑같은 말만 되풀이하는 거야?
에, 다시 한번 크게 말해줄래? 소리가 잘 안 들려서.
쟤네들 지금 개그 아니야?
우리의 적은 맘모라이크뿐이다. 영감탱이와 애송이 그리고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녀석은 신경 쓰지 마.
영감탱이와 애송이 그리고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녀석? 그거 놔두고 한 말이야?
각오해라 맘모라이크.
어리다고 얕보면 큰 코 다칠 줄 알아!
어르신을 무시하면 천벌 받아.
썬더혼!
에드건! 위험해!
<laughs> 한꺼번에 날려주겠다.
타임 퀴즈! 나도 화나면 무서운 사람이라고. 아싸, 아싸, 아싸. 호이 호이 호이, 시간이 없다 시간이. 하하. 자, 셋, 둘, 하나.
하이나드.
이 행성에 가까워질 때부터 배시계가 이상해서 잘 될지 어떨지 내심 불안했는데 그럭저럭 성공한 것 같아서 정말 다행이야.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이래서 나이 먹으면 서글퍼. 눈이 침침해서 볼 수가 있어야지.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이거?
내가 공격한 건 분명히 맘모라이크였는데.
너희들 공격이 통할 줄 알았다면 오산이지.
디나비, 전송해줘.
캡슐이랑 사이버트론은 어쩌고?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야. 이 행성엔 이상한 일만 일어난다고. 더 이상 휘말리기 전에 어서 전송시켜줘.
내 이름이 뭐였더라?
까뜨리느잖아.
그런 비밀 무기를 갖고 있었으면 진작에 좀 사용할 것이지 왜 이제야 쓰는 거야?
한 번 사용하면 충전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
이번엔 나도 경솔했었다.
전쟁터에선 정보를 확실하게 수집하지 않으면 목숨이 위험해진다. 좀 더 신중하게 정보를 수집한 다음 행동했어야 했어. 너희들도 자신의 몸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았겠지. 하이나드, 다시 한번 지라포트와 브레이크를 원래 모습으로 돌아오게 해봐라.
나한텐 푸른 빛을.
붉은 빛이 발사되면 이 늙은이 쪽으로 쏘야죠.
그건 좋지만 시간이 좀 많이 걸릴 텐데요.
이 우주엔 무한한 시간이 있다.
Yes, sir!
시간이 꽤 많이 걸리는데.
설마 갓난아기나 미이라가 돼버리는 건 아니겠지?
난 이제 틀렸어.
또 실패했나 봐.
장난이야, 제로! 저 녀석은 그냥 10년 감수하는 줄 알았잖아. 으유, 너 나한테 혼나볼래? 그런 거야.
캡슐은 격납고에 갖다 두었습니다.
저런 행성은 두 번 다시 사양이야.
그러니까 금단의 행성이지. 젊음을 되찾기 위해 행성을 빼앗으려는 전쟁이 끊이질 않았거든. 어? 맘모라이크! 앙골모아 캡슐 반응이에요.
좋아, 새로운 앙골모아 캡슐을 향하여 출발!
Yes, sir! 발진 준비! 발진 준비! 초광속으로 돌진!